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어, 정말 살아계시며 아버지 이 모든 아버지 만물의 통치자이시며 아버지 모든 것을 지으시고 어, 모든 것을 주님의 또 주권 아래 아버지 두고 계신 자입니다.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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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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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
어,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제가 하나님의 또 아들로 부르심 받은 것은 모든 것이 또 주님의 은혜입니다.
Ka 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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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 ba ra
아버지, 제가 어, 제 마음을 온 마음을 다하여 정말 진실로 진실로 진실되게 아버지를 또 사랑하는 어, 그런 아들이고 또 앞으로 더 그런 아들이 되고 싶습니다.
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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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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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
아버지, 아버지여, 어, 내가 또 주님의 나라, 나라 가운데 어, 나의 할 일을 주님 또 알려주시고, 아버지, 내가 주님의 많은 은혜를 입었고, 또 아버지께서 그, 어, 길을 내어주시고, 그 보여주신 땅으로 가서 어, 또 개척하여 일구고, 아버지 나라의 또 일꾼으로 쓰임받게 된 것을 어, 내가 기뻐합니다.
Ma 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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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
아버지, 아버지여, 나는 이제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산지에 올라서 어, 더 어, 넓은 것을 보고 싶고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또, 또 다른 땅으로 가서 어, 아버지의 또 어, 하나님 나라 안에서 아버지 내가 주의 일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카라카라 키리스키리스키리비아 카라카라 사랑하는 나의 아들이여, 카라카라스키리비아 나의 나라의 일꾼이여, 카라카라스키 나의 나라의 군사여, 카라카라스키리비아 그대는 내가 기뻐하는 나의 아들입니다. 키리비아 나의 나라를 항상 어, 그 마음 안에 어, 담고 카라스키리스키리 나를 생각하며 키리비아 카라스키리비아 무슨 일을 하든지 카라카라스 그 모든 것을 카라스키리비아 나의 안에서 나의 주권 아래에서 그 통치함을 어, 받, 받, 받고 키리비아 그 안에서 움직이고 스키리비아 카라를 순종하려고 하는 어, 내 아들의 그런 삶의 모습과 자세를 내가 기뻐하는 바입니다. 키리비아 카라 스키리비아 카라 그대에게는 어, 내가 준 어, 많은 달란트가 있는데 키리비아 카라카라 스키리비아 카라카라 그대는 어, 일을 할 때 키리비아 카라스키리비아 카라카라스키리비아 사람을 다루고 카라카라스키 일을 계획하고 키리스키리비아 완수하는 능력이 다른 자보다 탁월, 탁월한 자입니다. 키리비아 내가 그대를 그렇게 만들었고 카라카라스키리비아 그대를 어, 리더의 자리에 키리비아 카라스키리비아 사람들이 이끌고 카라카라스키리비아 통솔하는 자리에 어, 그대를 두었고 카라카라스키리비아 그대 그대 어, 그대가 가진 그 능력이 카라카라스키리 그 기질과 그 모든 능력이 나에게로부터 온 것임을 그대에게 이야기, 이야기해 주는 바입니다. 그대는 나를 참으로 사랑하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카라스키레 나의 일을 할 때 그대가 기쁘겠고 나의 나라를 위해서 그대가 섬길 때 카라카라스키레 그대의 가정에 많은 또 어, 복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그대에게도 복이 되고 그대의 가정에게도 복이 될 것이며 어, 나, 어, 이 하나님에게도 어, 기쁜 일이 되고 영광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까지 해왔던 것처럼 그대여 모든 것을 감사함과 기쁨으로 나에게 드리십시오. 내가 앞으로 그대의 가정에 더 많은 축복을 부, 어, 부어주고 더 많은 길을 낼 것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